같이 공부해.
세계사를 공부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미국 혁명에 대해서 발표할 이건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발표할 미국 혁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이제 18세기 후반 영국령 북아메리카 13개 식민지가 이제 본국의 지배에서 분리 독립한 정치적 변혁을 말합니다. 여기서 본국은 영국을 말합니다. 영국.
아파요, 아파요, 쌤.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이제 이 정치적 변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17세기부터 많은 영국인들이 이제 종교나 경제적 이유로 이제 북아메리카에 입거하여 대서양 연안, 그러니까 지금의 미국 땅 이쪽쯤에 식민지를 건설해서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영국은 그 당시에 입헌 군주제 이제 시작을 알리는 명예혁명 때문에 나라 사정이 굉장히 복잡해가지고 이 식민지를 신경 쓸 겨를이 없었죠. 그래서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식민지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죠. 영국은 이제 1756년에 7년 전쟁이라는 전쟁을 합니다. 이게 자세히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은 이제 유럽 내에서 이제 권력을 누가 차지할 것인가 라는 전쟁인데요. 이제 이 전쟁을 하면서 돈이 많이 부족해졌어요. 그래가지고 그 식민지를 중상주의적 통치를 해서 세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상주의가 무엇이냐? 이제 무역을 통해서 귀금속을 축적해서 국부를 증대시키는 것을 이상으로 여긴다. 그냥 돈이 최고다 라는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돈이 얼마나 급했는지를 알게 해주는 게 이 세금을 걷는 종류인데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설탕법, 인지세법, 그리고 타운센드법이 있는데요. 설탕법은 말 그대로 설탕, 커피, 와인 같은 것을 먹을 때마다 세금을 내는 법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살 빼야 되네.
인지세법, 신문, 계약서, 심지어 여기 잘 보세요. 유서를 쓸 때도 죽을 때도 세금을 내는 법입니다. 양심이 없죠. 타운센드법, 생필품 수입 시 세금을 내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보면은 영국이 정말 정말 그 뭐라 하죠?
다 세금 내야 되네.
뽕을 뽑는다나? 뭐 그런 식으로 세금을 매겼다.
그 물품 값에다가 플러스 세금인 거야.
그렇죠. 네. 어쨌든 돈을 엄청 매겼대요.
에바다.
1,000원이나 더 1,000원.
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세금을 막 이렇게 거두니까 어떻게 대표가 없는 곳에서 세금을 거둘 수가 있냐 하면서 대표 없는 곳에 과세도 없다 라면서 식민지인들은 저항을 했고요. 그리고 결국 일이 터지고 맙니다. 1773년 이제 차를 싣고 보스턴 항에 정박 중이던 이제 영국 동인도 회사의 배에 식민지인들이 이제 인디언으로 분장을 하고 그 배 안에 있던 차들을 모조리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던져버립니다. 이게 그건데요. 이렇게 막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차 상자 보이죠? 요거를 그냥 싹 던져버렸어요.
왜 그러세요?
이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보스턴 차 사건입니다.
보스턴 차죠? 전 필수요.
이 차는 먹는 차입니다. 타는 차 아니에요.
공차.
자, 그래서
말 안 해줬으면 몰랐을 거야.
자, 영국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갑자기 멀쩡히 있던 배 안에 있던 차들을 던져버렸다. 화가 나겠죠. 그래서 영국은 이제 일단 보스턴 항을 폐쇄시켜버리고 이제 식민지국의 손해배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국의 손해배상 요구에 식민지국은 드디어 저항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13개주 식민지 대표들이 1774년 이제 1차 대륙회의를 열어서 이제 영국을 어떻게 조질까 라고 이렇게 회의를 하면서 영국이 뺨을 주게 되고 1775년 영국의 가장 많은 간섭을 받은 매사추세츠, 이거 발음이 잘 안 되는데 여러분도 발음해보세요.
매사추세츠.
매사추세츠에서 식민지인들과 영국군 간의 첫 번째 전투가 발발하게 됩니다. 여기서 빵 터졌어요. 야, 전쟁이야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미국의 독립전쟁이 시작되게 됩니다. 매사추세츠. 이제 아이고 잘했네 또. 식민지군은 이제 나중에 미국의 초대 대통령이 되는 조지 워싱턴을 총사령관이라는 대륙연합군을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영국과 전면전을 준비하고 1766년 7월 4일 이제 영국으로부터 우리는 자주적으로 독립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미국이 선언하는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게 됩니다. 네.
66년이요.
1776년 아시겠죠?
아까 66년이라고 하셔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76년이에요. <laughs> 아, 이게 그 독립선언서고요.
오.
이제 어떻게 붙었습니다. 맞짱 떴어요. 이제 시작됐습니다. 근데 영국은 이제 이 식민지를 아주 작살을 내버리고 아주 작정을 하고 3만 군대 정도를 이렇게 여기 데려옵니다. 뭐 지금의 3만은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 당시에는 엄청났겠죠. 뭐 영국의 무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초기에는 좀 밀렸어요. 그 식민지 군대가. 근데 이제 조지 워싱턴의 활약과 이제 영국과 경쟁을 하던 나라가 한 두 나라 정도 있었대요. 프랑스와 에스파냐가 있었는데 이제 여기다 지원을 보낸 거죠. 야, 너네 도와줄게 하면서 이렇게 도움을 주어서 이제 이 롱아일랜드 전투 여기서 일단 이기고 그 다음에 세러토가 전투에서도 승리를 합니다. 미국이. 그러니까 나중에 미국이 되는 그 나라가. 그리고 마지막 이제 요크타운 전투를 끝으로 미국이 이제 거의 뭐 승리를 하게 되고, 예, 1783년 이제 파리 조약.
약을 이제 영국이 맺으면서 미국이 이제 독립을 영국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됩니다. 이제 북아메리카의 13개 식민지국은 이제 독립 후에 헌법을 제정하고 이제 연방정부를 수립하여 조지 워싱턴, 아까 그 대륙 연합군 그 총사령관이죠. 그 사람을 대통령으로 선출합니다. 알죠? 나중에 그 돌에 그 얼굴 새겨져 있는 그 사람. 그리고 이제 그래서 연방주의와 삼권 분립의 원칙을 바탕으로 둔 미합중국이 탄생하게 되죠. 이제 미국 혁명은 자유주의 그리고 자유주의와 공화주의, 민주주의에 기초한 새로운 국민국가를 탄생시키는 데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탄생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일어나는 프랑스 혁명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저희 발표였고요. 지금까지 미국 혁명을 발표한 이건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